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신나게 달리고 있죠. 작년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타다가 요즘 잠깐 조정을 받더니 다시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한동안 보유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익절을 하고 미국 기술주로 다시 갈아타긴 했지만 여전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삼성전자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수익률 차이가 얼마나 날까 이렇게 호기심이 생겨서 지난 십오 년 동안의 차트를 펼쳐놓고 수익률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최근 일 년만 놓고 보면 삼성전자의 완패지만 역시 길게 보면 삼성전자 수익률도 어, 나쁘지 않죠. 일 등은 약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올린 엘지화학이고요. 삼성전자는 칠백 퍼센트가 조금 넘는 수익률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성에스디아이는 오백오십 퍼센트로 삼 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팔십사 퍼센트로 사 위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작년 저점 대비 거의 여섯 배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그나마 많이 빠져서 네 배 수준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일 년 동안 네 배가 넘게 올랐는데도 십오 년 수익률이 팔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오랫동안 마이너스 수익률이었다는 뜻이겠죠. 그래프 모양을 보시면 삼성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오랫동안 노잼으로 흘러오다가 최근 일 년 동안 엄청난 급등을 했고요. 엘지화학은 등락폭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물론 횡보장과 하락장이 꽤 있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래도 네 종목 중에서는 가장 안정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해왔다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네 종목을 십오 년 전에 똑같은 비율로 투자해서 지금까지 장기 투자했다면 그나마 삼성전자가 마음고생을 가장 덜하지 않았을까요? 엘지화학은 수익률은 가장 좋지만 등락폭이 크고 하락장도 군데군데 크게 있기 때문에 버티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오랫동안 손실 구간이기 때문에 진작에 털고 나갔을 확률이 높을 것이고요. 삼성에스디아이도 횡보장이 꽤 길었기 때문에 너무 지루해서 버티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그래도 나머지 종목들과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변동폭도 크지 않으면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졌기 때문에 실패 확률로 보면 넷 중에서는 가장 낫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솔직히 수익률도 삼성전자가 제일 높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엘지화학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엘지화학이 진짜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장기 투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일 위를 차지한 엘지화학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엘지화학이 지금은 전기차 배터리 글로벌 점유율 일 위에 올라와 있지만 정말 오랫동안 적자를 면치 못했었습니다.
실제로 엘지화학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으로 소형전지 생산에 성공을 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만 해도 일본의 기술력이 훨씬 좋았기 때문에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적자가 날 수밖에 없죠. 전기차 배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년에 본격적으로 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이렇다 할 성과가 나오지 않았고 이천오 년 기준으로 이천억 정도의 적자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투자금만 겁나게 쏟아붓고 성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당연히 여기저기서 이차전지 사업을 당장 접어야 된다, 이렇게 난리가 났었죠. 그때 당시에 고 구본무 전 회장이 이차전지 사업은 우리 기업의 미래성장 동력이라면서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뚝심 있게 사업을 계속 밀어붙였고 한 이 년 정도 후인 이천칠 년부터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죠. 드디어 현대차와 지엠의 전기차 배터리 납품을 시작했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증설을 해나가면서 지금의 세계 일 위 엘지화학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십오 년 전부터 지금까지 엘지화학이 이차전지로 분명히 대박을 낼 거라는 확신을 갖고 투자했다면 지금쯤 이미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죠. 아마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중간에 다 나가 떨어졌을 겁니다. 상식적으로 계속 적자만 내는 데다가 특히 이천십일 년부터 주가의 흐름을 보면 거의 뭐 초정리 광천수가 있는 지하까지 땅굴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데 이걸 다 버텨낼 수 있는 투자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결과적으로 주가가 땅굴을 팔 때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수량을 늘려왔다면 대박을 냈을 거고요. 장기 투자로 성공한 레전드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어, 사실 제가 지금 하는 말은 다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만약에 엘지화학이, 어, 끝까지 땅굴을 파고 들어갔다면 장기 투자로 실패한 사례가 됐겠죠. 실제로 장기 투자로 폭망한 사례도 꽤 되고요. 어, 장기 투자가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이 점은 저도 분명히 인정을 합니다. 다만 지금 제 영상은, 어, 장기 투자를 독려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일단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삼성전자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삼성전자도 처음에 반도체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전 세계는 물론 심지어 삼성전자 관계자조차도 대부분이 가망이 없다면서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면서 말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매진한 결과 결국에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으로 D램 세계 일 위에 올랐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십구 년 연속으로 글로벌 D램 점유율 일 위를 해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엘지화학이 이차전지를 미래성장 동력으로 삼았던 것처럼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와 자동차 전장사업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말로만 미래 성장 동력이 아니라 실제로 일 년에 수십조씩 엄청나게 투자금을 쏟아붓고 있죠. 심지어 파운드리는 역대 최고 실적을 내고 있고 공장을 백 퍼센트 풀가동해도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일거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이 좋은데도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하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반도체 가격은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의 최대 수혜주는 의심의 여지 없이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더구나 삼성전자는 이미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이고 적자는커녕 일 년에 영업이익을 삼십육 조를 내는 괴물 같은 기업입니다. 돈도 무지하게 많습니다. 지금 현금성 자산만 백십 조 이상이고 대규모 엠앤에이까지 공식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늦어도 삼 년 안에는 차량용 반도체 또는 파운드리 업체를 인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LG화학은 적자를 내면서까지 세계 일 위에 오르면서 주가를 떡상시켰는데 삼성전자는 이미 많은 분야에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고 매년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쏟아붓고 있는데 이런 기업에조차 장기 투자를 못한다면 도대체 어떤 기업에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는 의문입니다. 단타 치다가 재미없어서 떨어져 나가는 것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아도 삼성전자에 단타는 안 치겠습니다. 단기 고수익이 목적이라면 코스닥 개잡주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암호화폐가 훨씬 낫고요. 미국 주식으로 눈을 돌리면 요즘 다시 떡상하고 있는 게임스톱 같은 주식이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애초에 단기 고수익을 목적으로 삼성전자에 투자했다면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겁니다. 단타야 그렇다 치고 어, 아무리 생각해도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하기 힘들다는 말은 어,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만큼 미래가 밝고 안정적인 종목은 어, 정말 찾아보기가 거의 힘들거든요. 게다가 배당금도 꼬박꼬박 분기별로 나오고 망할 가능성으로 따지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기업을 통틀어서 가장 낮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망할 확률보다는 우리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망할 확률이 한 삼십만 배 정도는 더 높을 겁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는 일 년 매출이 이백사십 조입니다. 일부러 망하려고 삽질을 해도 망하기 힘들 정도로 이미 너무나도 거대한 기업이 되어버렸죠. 조급함만 버릴 수 있다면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혹시 다른 종목이 많이 오를 때 삼성전자가 쥐 코딱지만큼밖에 안 올라서 짜증이 나시나요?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주식을 너무 쉽게 생각하신 겁니다.
주식이 그렇게 쉬우면 이 세상 그 누가 힘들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자영업을 하겠습니까? 객관적으로 한번 볼까요? 어, 삼성전자는 망할 확률 거의 없죠. 돈 겁나게 잘 벌죠. 세계 브랜드 가치에서 항상 십 위 이내에 들죠. 주가를 봐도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해왔고, 어, 심지어 사십 년 수익률은 천 배가 넘습니다. 게다가 배당금만으로만 은행의 예적금을 뛰어넘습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무조건 고수익이 나온다는 보장이 있으면, 어, 저라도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무조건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평소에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어, 대출을 받아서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도 가급적이면 여윳돈으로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분명히 원금 손실의 리스크가 삼성전자도 존재합니다. 원금 손실도 각오하고 삼성전자에 애초에 투자를 하는 건데 단기 수익률조차도 뭐 모든 종목을 통틀어서 거의 top class에 해당이 된다면 무조건 삼성전자에 투자하면은, 어, 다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삼성전자가 초우량주라고 해도, 어, 무조건 고수익을 보장해 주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오랫동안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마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은 분명히 지금 짜증나고 답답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원래, 어, 쉽지 않습니다. 마음고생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요. 어, 이 모든 어려움과 답답함을 이겨낸 사람만이 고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역대 최고점 찍은 지 불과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어, 벌써 지쳐서 나가 떨어지기에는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삼성전자라는 기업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주식에 투자를 하셨다면, 어, 저는 최소한 십 년 이상은 투자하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최소한 십 년 투자해보고, 어, 평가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